동물간호학개론 5주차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그 인간과 동물의 상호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주 오래된 옛날 그 고대의 인간과 동물의 상호관계는 그 단순히 식량이라든지 그 가죽을 가지고 옷을 만든다든지 뼈를 가지고 무기로 쓴다든지 아니면은 그 주거지를 가리는 재료로서 쓰는 그 생존의 도구로서 동물과 인간의 관계가 존재했었죠. 단순히 그 동물이 인간의 생존을 위한 어떤 도구로서 쓰여진 고대를 지나서 그 동물이 가축화됨으로써 인간과 동물의 상호관계는 때로는 운송수단으로서 또 노동력을 제공하는 그런 원천으로서 그리고 먹을거리로서 이런 것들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은 부와 권력의 상징이었죠. 인간의 삶에 괴리되어 있던 그 야생동물들이 점차 그 인간 삶에 들어옴으로써 그 단순히 어떤 도구로서가 아니라 친구로서의 개념이 형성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갖다 human animal bond라고 칭합니다. 근데 이런 그 human animal bond는 약 12,000년에서 14,000년 사이에 시작됐다는 것이 화석을 통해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그 과정을 갖다가 잘 보여주는 최근의 영화가 있는데요. 알파 위대한 여정이라는 영화예요. 한번 그 보실 기회가 있으면 한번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14,000년 전 화석인데요. 그 사람의 묘지에 개가 같이 묻혀 있었어요. 그런데 이 개의 화석을 갖다가 살펴보니까 그 개홍역 distemper를 앓고 있었고요. 그 이병 distemper에 걸린 지 한 3, 4개월 정도 더 살아있었던 걸로 추정되는데, 이렇게 오래 살아있던 이유는 사람이 특별하게 어떤 일을 해주는 그 동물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잡아먹지도 않고 아픈 개를 간호했다.
보온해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깨끗하게 해주고 음식물을 제공했다는 그런 것으로 해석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그 인간과 개의 특별한 관계, 즉 human animal bond가 약 14,000년 전부터 시작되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인류가 살아오면서 가축화된 동물들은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개는 좀 특별한 관계인 것 같아요. 그 과정을 갖다가 그림으로 묘사한 건데요. 그 관계도 진화됐다. 단순히 도구로서 썼던 어떤 일을 해주는 그런 것으로 역할을 했던 개가 지금은 사람의 친구다 하는 그런 개념이죠. 인간과 동물의 특별한 관계, 즉 human animal bond에 대한 미국 수의사회의 공식 입장은 이렇습니다. 그 human animal bond는 동물 보호자 개인은 물론 공동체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다 보니까 요새 코로나 19로 인해서 그 미국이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그때 그 셧다운, 그래서 그 이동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다 이동 제한을 하는 강력한 조치를 취함에도 불구하고 그 중요 시설에 대해서는 문을 영업을 할 수 있게끔 운영을 할 수 있게끔 했는데 그 주요 시설에 그 동물병원이 포함됐다는 것이 굉장히 이러한 공동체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예이겠죠. 미국의 예입니다. 또 이러한 그 human animal bond는 우리가 수천 년 동안 또는 더 오랫동안 이어져 왔지만 단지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을 뿐이다. 그게 존재하고 있고 새롭게 만든 것이 아니라 존재했던 것이고 우리는 그런 그 가치를 더 공고하겠다 그런 입장이겠죠. 또한 이러한 그 인간과 동물의 특별한 관계는 그 인간과 동물의 필요를 갖다가 그 need를 갖다가 채울 수 있기에 그 동물을 통해서 인간의 행복과 안녕을 기원하는 수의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가치이다 하는 게 미국 수의사의 공식 입장입니다.
반려동물을 갖다가 간호하는 동물보건사는 당연히 그 human animal bond를 기본으로 해야 되겠죠. 그 중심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compassion, 우리말로는 측은지심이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은 더 퀄리티 있게 제공할 것인가 항상 고민해야 됩니다. 아직 한국에는 동물보건사 선서가 없지만은 미국에는 그 동물보건사 선서가 있어요. 그 나이팅게일 간호사들이 나이팅게일 선서가 있듯이 그런 선서가 있는데, 우리는 이런 바탕에는 그 human bond가 깔려 있겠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존중하면서 또 우리가 일하면서 항상 실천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 핵심을 얘기한다라면은 어떻게 하면 그 반려동물의 삶의 질을 높이면서 오래 살게 해줄 것인지 항상 고민하면서 우리가 그 동물보건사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겠죠. 아팠을 때 치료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병이 낫지 않게 하는 예방의학의 중심이 되어서 보호자들 갖다가 병이 안 낫게끔 교육하고 그 자료를 제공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protocolize 된 교육 자료들을 갖다가 좀 더 구조적으로 잘 만들고 연습해서 대화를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개의 조상은 늑대입니다. 늑대가 가축화되면서 인간과 같이 살게 되면서 그 사람들이 어떤 목적에 의해서 그 동물들을 갖다가 이 개를 갖다가 그 육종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그 개를 갖다가 그 어떤 목적에 의해서 육종하는 것은 어떤 한 특정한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전 지구적으로 일어났죠. 그런 것을 잘 표현해주는 그림입니다. 유럽에서도 개 어떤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아니면 그 인도와 중국에서도 개를 갖다가 특정 목적을 위해서 육종하게 되죠. 그런 것들이 남아있는 게 지금 개의 품종입니다.
그 개가 사람의 삶에 가까이 지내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떤 특정한 목적에 의해서 육종하게 됩니다. 크게 나눠보면은 소형견, 자그마한 개죠. 그 사냥할 때 도움을 주는 사냥견, 또 그 그레이하운드처럼 경주하는 경주견, 그 다음에 테리어나 뭐 이런 것처럼 쥐를 잡기 위해서 쓴 그런 개로, 또 양을 갖다가 기를 때 양모리견으로, 또 그 알래스카 등에서 썰매를 끌 때 끌어주는 썰매견으로 그 역할을 잘 할 수 있게끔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그 개를 갖다가 그 선발 도태라는 큰 육종의 큰 기본 원칙에 따라서 그 육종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굉장히 많은 품종이 브리드가 그 개에서 그 나타나고 남아 있죠. 그 늑대 무슨 뭐 어디 늑대라도 거의 비슷한데요. 그렇게 어떤 목적에 의해서 개를 갖다 육종하다 보니까 그 크게는 개의 크기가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한 1kg가 안 되는 소형견, 치와와 한 2kg 정도 되죠. 성견 개도 에서부터 한 80kg 나가는, 80kg 이상 나가는 그 세인트 버나드만큼 그 크기에 있어서 굉장히 다양화됐다. 그 모습도 굉장히 다양화됐고 색깔도 굉장히 다양화됐죠. 그런 것들이 육종입니다. 그 유전 육종학 다음 시간에 그 앞으로 여러분들이 배울 시간인데요. 혹시 이런 데에 관심 있으시다면은 기대하십시오. 원래 진화를 갖다 좀 앞당기는 게 육종이다 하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 앞당기는 걸 수도 있고 다른 방향으로 틀은 걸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 원래 진화는 그 환경 변화에 따라서 이렇게 그 적응해 나가는 본능이다 하는 게 이제 진화인데요. 그 진화 결과 모양이 변화되죠. 그 얼굴 모양 예를 들면 길이와 폭이 바뀝니다. 옛날 그 원시인하고 지금 현대인하고 굉장히 그 많이 그 길이와 폭이, 얼굴의 길이와 폭이 많이 변화됐죠. 그와 마찬가지로 개도 많이 그 얼굴 모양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그런데 toy breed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개라고 하면은, 애완 반려동물이다 하면은 제일 연상되는 게 어린아이 모습이래요. 어린아이의 특징이 뭐죠? 갓 태어난 그 신생아들 특징이 이마가 대부분 앞이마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얼굴이 굉장히 크고요. 그 몸집에 비해서 얼굴이 굉장히 크고, 그래서 그 toy breed 가만히 보면은 퍼그라든지 이런 것 굉장히 대표적인 경우인데 이 앞니마가 대부분 툭 튀어나와 있죠. 그 toy breed 그 개들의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색깔도 변합니다. 색깔도 굉장히 다양한 색깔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 유전적으로 색계적인 우성이나 열성 이런 것들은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유전 아니면 육종에서 하기에서 배울 텐데요. 그 우성은 예를 들어서 하얀색 털을 가진 애와 까만색 털을 가진 애가 교배를 돼서 그 새끼를 낳는데 그 F1 새끼 F1에서 첫 번째 세대에서 나타나는 그 색깔이 까만색이었다 하면은 그 까만색이 우성입니다. 그 우성이 더 좋고 열성이 더 나쁘고 그런 게 아니고요. 그 대립되는 형질, 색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자손들한테 물려주는 거 다 형질이라 그러는데 대립되는 형질, 그러니까 일이 F1, 그 대립되는 형질 간에 교배를 했을 때 F1 자식 때에 주로 나타나는 것을 갖다가 우성이라 그래요. 그리고 그러는데 하여튼 그 세계에 있어서는 우리가 검정색이 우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새 이제 유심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그 길고양이들이 점점 점점 고양이 색깔이 굉장히 다양한데 그 최근에 그 점점 점점 그 all black 검정색 고양이들이 늘어나는 거 볼 수 있어요. 그 여러 가지 색깔이 섞이다 보면은 검정색이 그 우성이다 보니까 검정색으로 남는 거죠. 어떤 그 육종에서는 그 자기가 원하는 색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 열성과 우성과 열성을 잘 이해하고 그 어떻게 하면은 이런 그 표현형이라 그 유전형을 갖다 고정시킬 수 있을까 공부하는 게 그 육종학이고 입니다. 또 이렇게 그 모양이 바뀌다 보니까 기능도 바뀌어요. 그냥 그 사람 예를 들어 볼까요? 옛날에는 굉장히 거친 음식 먹다 보니까 어금니가 굉장히 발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금니 쓸 일이 굉장히 많아졌고 굉장히 튼실하다 보니까 그 턱뼈가 굉장히 발달했죠. 어금니를 갖다 지탱해주는. 그런데 지금 어떻죠? 굉장히 먹는 음식이 부드러워지다 보니까 그 어금니 역할이 굉장히 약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이 그 턱 아래 턱이 굉장히 그 V라인 그 선전하는데요. 그런 식으로 그전에는 넙대대했었었는데 지금 친구들은 굉장히 그 V라인이죠. 그리고 턱뼈가 그 모양이 길이나 폭이 뭐 좁아지다 보니까 그 치식 그 원래대로 나면은 그 사람 그 치, 그 치아가 그 성인이었을 때 28개가 나야 되는, 28개, 32개가 나야 되는데 하여튼 결손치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그 인류의 모습이 계속 그 먹는 그 식습성에 의해서 이렇게 이 정도로 변화되다 보면은 미래 인류는 어떤 모습일까? 굉장히 그 턱은 굉장히 지극히 점점점 V 라인이 되고요. 뇌를 많이 쓰다 보니까 머리는 굉장히 커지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 다시 인간과 개의 특별한 관계, 그 human animal bond 돌아와서요. 그 어린이와 반려동물이 같이 사는 게 왜 어떤 점에서 좋은지 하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90년도인가 벌써 30년 됐네요. 그때 인간 그 사람의 그 단계별 그 어린이, 성인 그리고 그 그 노인 그리고 환자의 그 반려동물이 좋은 이로운 점을 요약한 책을 한번 발간한 적이 있었는데요. 국내선 최초였었죠. 하여튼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그런 자료인데요. 그 어린이한테 반려동물이 왜 좋은지 이유가 비언어적인 대화를 하면서 교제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감성과 그 자기 그 emotion이죠. 감성과 신체 활동을 자극한다 그럽니다. 이러한 그 작용은 그 어린이 그 혼자만이 아니라 동물도 같이 교감하면서 양방향으로 이루어진다 그러죠. 이렇게 자란 어린이들이 의무감도 생기고 어떤 상호 신뢰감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 학교에 그 2,000명 정도 되는 학교에서요, 상위 10%와 하위 10%, 자, 그러니까 각각 200명씩 선발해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그 상위권 학생과 하위권 학생 그 두 그룹 간에 다른 것은 그게 큰 차이가 없었어요. 부모님들이 뭘 하는지, 부가 그 부모님들의 그 부가 어떤지, 교육 수준이 어떤지 이런 건 별 차이 없었는데요. 딱 한 가지 차이 나는 거는 뭐냐면은 상위권 학생들은 90% 정도가 반려동물을 어려서 길렀었고요. 하위권 학생들은 단 10%만 반려동물을 길렀다고 해요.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반려동물이 어린이들한테 그 주는 그 좋은 점이 뭐냐면은 그 신뢰 형성해주는 사회성과 그 책임감을 높여준다 그랬었죠. 그러다 보니까 완벽한 그 러브 사이클, 사랑의 순환고리가 돌아갔더라 해서 그 결과 그 학교 성적이 상위권과 하위권으로 나뉜다 하는 결론인데요. 특히 이제 현대사회 그 근래 들어와서 우리 그 한 가정 한 어린이집이 되게 많죠. 외톨이 외아들 외딸 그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부모님들한테 받은 사랑을 누군가 쏟아야 되는데 그 외아들, 외딸일 때는 그 대상이 없죠. 그러니까 자기가 받은 어떤 사랑을 갖다 그 부모로서 책임감 뭐 이런 것들로 이루어진 그런 그 사랑을 그 물려받은 저희가 없는데, 반려동물을 기르다 보면은 그런 것을 부모님한테 받은 것을 갖다 자기가 그대로 반려동물한테 실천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회성도 길러지고 책임감도 길러진다는 그 결과이고요. 그 결과 학교에서 성적도 굉장히 올라갈 수 있다는 게 그 human animal bond를 증진시켜야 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교재는 미국에서 동물병원 하고 계시는 헬리우 수의사님 도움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저하고는 90년대 초에 만나서 어, 저한테 많은 도움 주신 선배님이시고요. 지금 저기 호서대학교 동물보건복지학과가 어떤 길로 가는 게 옳은지에 대해서 제가 고민이 굉장히 많은데 그 고민에 대한 그 조언을 제일 많이 해주고 계시는 선배님입니다. 언젠가 한국에 오시면은 제가 초청해서 여러분들께 그 특별 강의를 부탁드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보십시오.